Check.
뭐죠? 갑자기 전기가 또 나갔습니다. 하, 나 씨. 아, 전기 나갔네요. 원래 이렇게 안 나가는데. 아, 내가 며칠 전에 칭찬했는데 정전 요즘 없다고? 뭐야?
Until ten P M.
아?
Until gabi, sir.
왜?
Because their kuan, sir, fixing.
뭔 점검을 이렇게 자주 하냐? 너무 자주 하는데 이건?
Wait, no internet.
며칠 전에 주말에 문 못 열어가지고 토요일날 문을 닫았는데.
Why signal, signal, sir? No signal.
그러니까 뭐, 어, 어, 뭐야? 뭐 오늘 뭐 전기 안 들어온다면서. 그 잘못된 정보를 참, 아. 왜? 어? 왜? What's that? 저기 전기줄에서 막 연기 나요. 전기줄에서 연기가 나고 있어. 어이가 없게. 저것 때문에 그런 건가?
E M Barangay Apas, Busay and Lahug by facilitating shutdown request from a customer areas.
어, 어. nine 에이엠 to three 피엠?
Ah.
정보도 참 이상하게 해요. 지역이 여기는 맞는데 또 전기는 계속 들어왔었거든요. 그러다 잠시 나간 건데, 아, 좀 제발 부탁이다. 필리핀도 이젠 발전될 대로 발전돼야지. 언제까지 이렇게 하려는 건지 참. 아, 비 한번 살벌하게 오네요. 아, 전기가 들어오니까 이제 비가 오네요. 한 가지가 해결되면 한 가지가 문제구나. 오늘 장사 끝났습니다. 손님 없을 것 같아요. 아, 뭐야. 아, 엘리베이터 멈췄어요. 뭐야, 아무것도 안 되는데? Hello. I don't know.
Okay, I will. Please wait for a while.
아, 존나 무서워. 나 혼자 있는데. 와, 나 엘리베, 저 엘리베이터 갇혔어요. 아, 나 소름 다 싸, 씨. 아, 전화도 안 돼요, 지금 여기. 아, 나 빨리 좀 구해주지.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어, 후레쉬 켰습니다. 후레쉬 켰. 저 혼자 있어요, 지금 여기에. 어이가 없네, 이거. 금방 저 타고 삼 층인가 서가지고 두 명이 나갔거든요? 두 명이 나가고 나서 바로 지금 멈춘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엘리베이터가 막 흔들렸거든요. 움직였어요, 막. 전화도 안 돼서 저 와이프한테 전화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시그널이 안 되니까 당연히 인터넷도 안 되고. 살다 살다 신기한 경험들 하네요. 와, 뭐야, 이거. 빨리 구해달라고. 나 무서워. 핸드폰이 다른 것도 있는데 이것도 지금 시그널이 안 돼요. 한번 봐봐요. 재난 영화 찍는 건가? 아, 된다. 아, 씨, 갑자기 된다, 이거. 뭐야.
어, 내려야지. 어우, 씨. 설마 다시 또 그러진 않겠지. 와, 진기한 경험했습니다. 와, 말도 안 돼.
It's Daddy.
어, hello. Why? 어, you know? Ako? Long time in, inside elevator. Ako 엘리베이터 봐. Me alone만.
Really?
어, suddenly stop. Very dangerous. If raining 봐. No, 윤혜.
Mm-mm.
Elevator alone.
No, yun elevator alone.
어, 윤혜 혼자 있다가 저거, 저 엘리베이터 멈추면은 충격 먹겠다. 이게 날씨가 좋았다가요, 갑자기 지금 비가 오는 거거든요. 근데 비가 오자마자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건데, 금방 집에도 전기가 나갔어요. 사실 여기 아파트는 발전기가 있어서 전기가 나갈 일이 없는데 전기가 나갔었고 엘리베이터 갇혔다가 진짜 저 죽, 죽다 살아났어요. 집으로 오니까 매장에도 손님이 제가 나올 당시에 한 두 명인가 남았었거든요. 전화가 와서 한다는 소리 전기가 나갔다고 하네. 이렇게 갑자기 비가 내린다고 전기가 끊길 정도로 전기 선이 그렇게 약한 건가? 동남아에 살면서 항상 겪는 일이긴 하지만 오늘은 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 비 올 때 타기 무섭습니다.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 근데 막상 상황이 그 상황이 돼버리니까 담담해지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영상 찍는 저 자신이 되게 담담해 보였어요. 아, 그, 가뜩이나 간 수치도 높은데 간 수치가 더 올라가게 생겼습니다.
It's Huh?
Checking해봐봐. Checking해봐봐. 페이스북.
No more naman.
No, no broken?
No.
야, very strong이야. 야, 나 I'm very scared. Ako, ako 뛰기만 직선 폴린다.
Wait, wait, earthquake.
어, what's the number?
five point three.
five point three?
Mm.
야, 씨, 어쩐지 very. 와, 진짜 너, 너무 무서웠다. 와, 여기 진짜 막 미친 듯이 움직였어요. 지금. 지금 밖에 난리도 아닐 텐데? 지금 사람들 다 나와 있다, 저기. 야, 이거 떨어져 있네요, 이거. 깨질 뻔했다, 이거. 떨어졌으면 깨지는 건데, 이거. 야, 이거, 진짜 다. Go down해, 빨리. 일단 밑으로 좀 내려가 있어야겠다. 여진이 올 수도 있어서. 야, 이거 엘리베이터도 안 되는데? 계단으로. 야, 씨, 이거 꼭대기인데 이거 언제 내려가냐? 어, 이거 go down.
Outside of the guardhouse for the meantime, guardhouse.
에? 아, 오케이, 오케이. 네, outside. 이 와중에 아이패드 챙겨온 거 윤혜 실화냐?
아, 다 왔다. 다 왔다. 어, 어휴. 컴이야. 지금 다들 나와 있네, 사람들. 이게 뭔 일이야. 아직도 여진 때문에 조금씩 움직이더라고요. 야, 이거 몇 달 전에 태국에서 봤던 모습인데. 아, 우리 윤혜 자다가 지금 일어나가지고 와가지고 이게 꼬맹이들도 자다가 나왔네. 자, 우리 윤혜랑 와이프랑 밖에 나와서 있는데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야, 육 점 구 지진이면 엄청난 건데, 제가 예전에 지진을 겪어봐가지고 세부에서, 야, 맨 꼭대기에 살고 있어가지고 여기에 진짜 와, 그 움직임을 진짜 너무 죽는 줄 알았네. 오늘, 아, 나 요번 달에 왜 이렇게 일들이 많지? 두 번 죽을 뻔했네. 야, 육 점 구면은 진짜 심한 건데. 아, 다리가 후들거려요, 지금. 내려왔는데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어, 제가 예전에도 세부에 있을 때 십 년 전인가? 십이 년 전인가 해서 지진을 경험을 했었는데, 그때도 육 점 몇이었었어요. 근데 그때도 뭐 건물이 무너지거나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 정도 수준으로 움직이긴 했었거든요. 제가 그 당시 때 미용실에서 일하고 있는 찰나에 지진 때문에 흔들려가지고 다 대피한 적이 있었거든요. 딱 진짜 그때 그 느낌이에요. 그때도 육 점 몇인가 그랬었어요. 지금 가게보다도 일단 우리 가족이 우선이니까. 아, 무섭네요. 와, 나 진짜 나 무서워가지고. 아, 우리 윤혜가 그나마 자고 있어서 다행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윤혜가 깨 있었다면은 놀래서 막 울고불고 했, 했으면은 그게 트라우마가 생길 수도 있어서 차라리 자고 있던 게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최초에 지진이 딱 시작됐는데 나는 뭔가 했었어. 원래 이제 가끔씩 아주 가끔씩 조금씩 흔들린 건 있어가지고 그냥 그러하니 했는데, 이게 보통 한 삼 초 몇 초 움직이다 마는데 이거는 거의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진짜 심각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게, 제가 유튜버라서 원래 보통 이런 경우는 촬영을 하는데 핸드폰이라도, 와, 근데 너무 막 움직이니까 정신이 없더라고, 내 머리가. 와이프랑 막 멍하니 <laughs> 막 있다가 이제 나가자 해가지고 이제 옷 입고 나가려고 하는데 엘리베이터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와중에 이제 지진이 멈춰가지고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나갔는데 엘리베이터가 안 되네. 여진 때문에 계속 조금씩 막 움직이는 거예요. 조금 조금씩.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불안하다, 걸어서라도 내려가자 싶어가지고 걸어서 내려왔습니다. 아, 진짜 필리핀은 재미난 곳이다. 와. 지금 저는 여기 삼 층에 헬스장하고 쉬는 공간에 거기에 지금 앉아 있는데, 페이스북에 이렇게 찾아보니까 쓰나미가 올 확률도 있대요. 왜냐면 지금 비까지 내리고 있고. 아, 달밤에 체조 한번 때문에 언제 올라가냐.
아, 이제 십 층 왔어. 아, 아, 십칠 층. 평상시에 안 하던 운동을 지금 다 하네. 저 위에 금방 본 사진, 두 장의 사진 있잖아요. 필리핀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라온 사진들이에요. 페이스북에. 저게 무슨 의미냐면 다리 밑에 바닷물이 싹 다 빠졌다고 이렇게 좀 겁을 주는 신호거든요. 보통 지진이 난 후에 쓰나미가 몰려온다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저 사진이 올라올 시간대가 만조 때 올라왔던 거예요. 만조 시간이면 물이 가득 차 있어야 되는데 물이 싹 다 빠졌다고 저렇게 해서 올린 사진이라서 진짜 다들 겁을 먹었습니다. 진짜 이러다가 쓰나미가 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에 다들 겁을 먹고 있던 찰나에 어느 분이 직접 글로 가는데 물이 가득 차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페이스북으로, 페이스북 뉴스에서 나왔는데 페이크, 거짓이라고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엄청 위험한 상황이고 심각한 상황에서 저런 식으로 거짓된 정보로 인해서 본인 조회수 올리고 사람들에게 거짓된 정보로서 혼란을 주고 그러는 거는 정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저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정말 그런 사람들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저는 진짜 고층이라서 너무 불안했거든요. 사실 고층에 살아서 좋은 건 있는데 이렇게 지진 올 때 참 무섭더라고요. 저도 요번 지진으로 인해서 좀 많은 것들을 이렇게 알게 되었는데, 세부가 필리핀의 불의 고리라고 하더라고요. 네, 지진이 많이 발생된대요, 생각보다. 그래서 항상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제 고층에서 저층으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뭐 그건 둘째 치고 사망자 수가 아직 다섯 명이라고 나와 있긴 했지만 이제 가하급수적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필리핀 현지 사정상 정확한 사망자와 부상자 인원을 판단하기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뭐 정부에서도 뭐 관심을 갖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좋은 결과 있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한인 피해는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제가 알고 지내는 형님이 저기 식당을 하고 있는데 그 바닷가 근처에 누스타에서 식당을 하고 계시는데 그쪽에 피해가 좀 많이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식당의 피해가 좀 많이 있었다는 전화상으로 얘기를 들었습니다. 복구 잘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걱정해주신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늘 문을 닫아요. 이제 문 닫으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정부에서 이제 일을 하지 말라는 음, 약간 그런 지침 사항이 떨어졌다고 해서 문을 닫아야 됩니다. 따라야죠. 예. 가- 그리고 다들 직원들 마음도 싱숭생숭 할 것 같고 해서 저는 그 이- 지금 막 도착을 했다가 이제 바로 문 닫고 가려고 합니다. 직원들은 이미 나간 것 같고 직원들하고 뭔 대화도 못했어요. 예, 오자마자 지금 이렇게 된 거라서. 그래서 직원들하고 조금 더 이제 영상은 다음 영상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오픈할 것 같으니까 내일 미용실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